무상심심이묘법 백천만금난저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애진실이 개법장진언 옴아라남마라다 옴아라남마라다 옴아라남마라다. 법회인유분 제일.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급 고독원 여대비구중 천이백오십인구 이시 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 대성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을 수이발 세족이 부자이자 선영기청분 제이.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우세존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운하주운하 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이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언세존 원여용문. 대승정종분 제삼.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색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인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무주분 제사. 부처 수보리 보살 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촉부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호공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호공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보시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응여소교주. 열이실견분 제오. 수보리 어유나 가의신상 견여래부 부야세존 불가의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 제상비상 즉견여래. 정신희유분 제육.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등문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여래멸후 후 오백세 유직의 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성근 이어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정신자 수보리 여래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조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착아인 중생수자 약취법상 즉착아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취비법상 즉착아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항비법. 무등무설분 제칠. 수보리 어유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 유소설법야. 수보리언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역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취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위자 일체연성 개의무이법 이유차별. 의법출생분 제팔. 수보리 어유나 약인 만삼천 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구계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급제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일상무상분 제구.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시념 아득수다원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입 불입색성향 미초법 시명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음 능작시념 아득사다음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사다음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시명사다음. 수보리 어유나 아남 능작시념 아득아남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예불래 이실무불래 시고 명아나함. 수보리 어유나 아라한 능작시념 아득아라한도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실무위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시념 아득아라한도 즉이착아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무쟁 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 이욕아라한. 세존 아부작시념 아시 이욕아라한. 세존 아약작시념 아득아라한도. 세존 즉 불설 수보리 시호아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호아란나행. 장엄정토분 제십. 불고수보리 어유나 여래석재 연등불사 어법 유소득부 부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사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토부 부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유인 신여 수미산항 어의운하 시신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살비신 심형대신. 무위복승분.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아 어의운하 시제항아사 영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자항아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현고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인설 이차복덕 승전복덕. 존중정교분 제십이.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구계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응공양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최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제자. 여법수지분 제십삼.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지경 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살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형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심형미진 여래설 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히 삼십 이상 견여래부 부야세존. 불가히 삼십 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삼십 이상 즉시비상 심형 삼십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양하 사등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상적멸분 제십사. 이시 수보리 문살시경 심해어치 채로비의 이백불원 희유세존. 불살 여시심심경전 아종성례 소독계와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 시고 여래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인한 약당내세 후오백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지인즉이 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제상 즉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포 불례 당지시인 심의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시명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서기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석 절절지혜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가거 오백세 작인욕선인 어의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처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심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두법 차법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희망 즉무소견. 약보살 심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강명조 견종종세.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이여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지경공덕분 제십오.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사등신보시 후일분 역이항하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심불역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호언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성 광의인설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이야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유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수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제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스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이시타 개응공경 장래위어 이자하양 이상기처 능정업장분 제십육. 부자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약유인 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업 즉이소멸 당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안영가거 무량아승지겁 어연등불전 득지팔백 사천만억 나유타제불 실계공양승사 무공가자.
약부인 어우말세 능수지 독성자경 소득공덕 어화소공양 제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소불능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오후말세 유수지 독성자경 소득공덕 아약 구설자 호교인문 심즉강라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이 불가사의 가보역 불가사의. 구경무아분 제십칠. 이시 수보리 백불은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운하옹주 운하항복희심. 불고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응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 무유일 중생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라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유나 여래어 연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부 부야세존 여아예불 소설이 불어 연등불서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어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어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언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위비대신 시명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엄불도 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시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명 진시보살. 일체동관분 제십팔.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유관부 여시세존 여래유유관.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중 소유사 유여시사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불세계 여시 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 수보리 이소국토 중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 제심 계위비심 심형위심. 수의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법계통화분 제십구. 수보리 어유나 약유인 만삼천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시인년 즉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거 여래설 득복덕다. 이색이상분 제이십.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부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가의 구족재상견부 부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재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재상구족. 비설소설분 제이십일. 수보리 여물위 여래작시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시념 하이고 약인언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회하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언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무법가득분 제이십이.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경심행선분 제이십삼. 부처 수보리 십어평등 무유고화 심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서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복지무비분 제이십사. 수보리 약 삼천대천세계 중소유재 수미산왕 여시등칠보치 유인 지용보시 약인 이차반야 바라밀경 내지 사구게등 수지독성 미타인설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소불능급. 하무수화분 제이십오. 수보리 어유나 여등무리 여래작시념 아당도중생 수보리 막작시념 하이고 실무유중생 여래도자 약유중생 여래도자 여래즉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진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법신비상분 제이십육. 수보리 어의운하 가이 삼십이상관여래부. 수보리언 여시여지 삼십이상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삼십이상관여래자 전륜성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 소설이 불응이 삼십이상관여래. 이시세존 이살계합. 약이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 행사도 불능견여래. 무단무멸분 제이십칠. 수보리 여약작신양 여래불이 구족상고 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막작신양 여래불이 구족상고 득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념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불수불탐분 제이십팔. 수보리 약보살 이만 항하 사등세계 칠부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 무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구. 수보리 백불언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착 시고설 불수복덕. 위의적정분 제이십구. 수보리 약유인한 여래 약래 약거 약좌 약아 시인 불회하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고명여래. 일합이상분 제삼십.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삼천대천세계 쉐이미신 어의오나 심이진중 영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약시미진중 실유자 불측 불설 심이진중 소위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지인 탐착기사. 지견불생분 제삼십일. 수보리 약인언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유나 시인의하 소설이 부야세존. 시인불의 여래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어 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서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응아비진분 제삼십이.
수보리 약유인 이만 무량 아승지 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여착경 내지 사구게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승패 운하 위인연설 불취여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위법 여몽환부영 여로영여전 응적여시간 불설시경리 장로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하니 신수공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지 아등여중생 당생극락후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